네, 금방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부디 조심하세요. 나중에 다시 만나죠.
빅토리아의 백파이프! 캐슬 브레이커와 함께 참전한다!
날 믿어줘. 전투 너희들의 목숨은 이미 타오르고 있어.
생명을 부지할 수 있는 것은 자애.
명령을 아이들의 비명소리가 들려?
모두의 행동을 제압한다. 그거면 되겠지.
두건조피아? 구조팀 멀베리 대기 중입니다.
누가 사냥감인지 결정할 시간이야.
아이들의 비명소리가 들려?
알겠습니다.
부탁인 겁쟁이들이 먼저 침묵을 깨트리는 법이지.
어디로 길을 두려워하지 마.
알겠다. 네 공격은 예상한 대로다.
내가 들어왔던 통곡을 너희에게도 알려주도록 하지.
모두 다, 나도 할 수 얼음이 치고 야?
지시를.
언제까지 처리하면 될까?
환각과 위협. 이것도 전술이지.
결정을 달리는 승리를 어지럽히게 두지 않겠어.
내 의견 아직도 과거에 사라져.
명령, 네 공격은 예상한 대로다.
어디로 향하는 거야?
아직 이곳에서 감정은
내가 바로 바빌론이야.
내가 얼음이 치고 여러분, 조심하세요.
안심해. 네가 가장 두려워하는 건
뭘까?
언제라도 투입 모든 장애물들을 부숴버리는 것이 폭풍의 임무다.
내 의지 진눈이 네 발걸음을 흐트러뜨릴 거야.
한 번의 승리로는 전쟁에 큰 영향을 줄 수 없을지 모르지만 적어도 더 많은 이들이 하늘을 볼 수 있게 되겠죠.